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즐거운 주말이네요. 주말인데요. 계속 여러분들에게 입문자용도 보여드리고요. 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다는 것도 오늘 올려드릴게요. 자, 입문자용은 모양이 조금 덜 예쁘지만은 여러분들이 키우면서 커팅도 해보시고 늘 얘기합니다. 죽여도 보고 살려도 보고. <laughs> 예쁘게 처음부터 너무 비싼 아이 사서 정말 죽으면 정말 속상하거든요. 제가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입문자용이라는 게 따로 있고요. 이제 거기서 조금 이제 적응이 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수형이 예쁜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키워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요, 플라멩고라는 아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금이, 금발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애, 구 센티미터 된 아이입니다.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아, 봐도 정말 예뻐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 있는지. 다 금이라고 해가지고 다 예쁘게 나오는 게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키우시다 보면은 이렇게 발현이 잘 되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무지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올금이 나오는 아이가 있어요. 올금이 나온다는 건 전체가 다 금으로 나와서 햇볕에 타서 빨리 죽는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진하게 녹만 나와서 녹색만, 그걸 무지라고 합니다. 그 아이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금다육이가 희소성이 있고 키우면서 희망도 있고 슬픔도 있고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플라멩고 사십일 번 아이 오만 원에 진행해 드리니깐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이런 예쁜 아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 설백입니다. 설백이라는 아이는요, 이렇게 눈설자를 썼죠. 하얗게 눈이 내린 것처럼 너무 예쁜 아이가 설백입니다. 설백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간 지나시면 아, 나 요런 아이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는 꼭 설백 한번 키워보시고요. 얘도 구 센티미터 되는데요. 자, 요렇게 예쁩니다. 손톱 끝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더 예쁜 아이고요. 정말 금다육이는 예뻐요. 자꾸 반하는 아이가 금다육이죠. 요렇게 예쁜 사십이 번 아이. 요런 아이는 십팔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여러분, 다육이 지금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요, 요런 아이가 있다는 거 이름 기억하시고 있다가 나중에 여유가 조금 되시면 아, 나도 요런 아이 하나 구입해야지 하시고 키워보시면 돼요. 자, 사십이 번 설백은요, 십팔만 원입니다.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아이 황금 에보니. 요렇게 금이 예쁘게 전체적으로 드는 게 쉽지 않아요. 어떨 때는 반층만 금이 들고 반층은 녹이 되어서 나오는 반땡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이의 애들이 이 세대가 탄생할 때는 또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왕왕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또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멋있는 황금 에보니 요 아이는 십만 원인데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키웠지, 그쵸? 어쩜 이렇게 수담이가 예쁘게 키웠을까요? 얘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요, 얘한테 드리는 정성인 것 같아요. 시간과 정성, 오롯이 얘한테 마음을 다하는 것 같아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 아, 얘들이 예쁘게 자랄 때 정말 힐링이 많이 되거든요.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재미에, 그 맛에 아이들 키우잖아요. 그러면서 얘들이 상처가 나거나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고, 반려식물이라는 말이 그래서 생기는 것 같아요. 자, 황금 에보니 사십삼 번 아이는요, 십만 원에 진행해 드리니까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수담에게 문자 주세요. 사십사 번 블루진입니다. 여러분, 블루진의 수형을 아마 요런 아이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보기 쉽지 않은 수형인데 여러분, 요 아이는 여러분 이게 테스트할 때 물을 조금 덜 주, 덜 주었을 때 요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통통하게 예쁘게 생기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자구도 있습니다. 자구도 있는 아이인데요. 너무 어쩜 이렇게 목련이 완벽하게 예쁘게 통통하게 될 수 있는지 요 아이 오늘 오만 원 진행하는데요. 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서 야, 진짜 수담의 다육 애들 왜 이렇게 예뻐 하실 거예요. 한번 와서 직접 보세요. 직접 보시면 더 예쁜 애들이 많습니다. 수형이 예쁜 애들이 많으니까요. 와서 보시고요. 사십사 번 블루진이라도 같은 블루진이 아닌 아이죠. 이렇게 환엽으로 예쁜 아이 오늘 오만 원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요, 아카이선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카이선. 엄청난 모주죠. 요 아이에서 애기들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얘가 아카이선이에요. 근데 다육이 하시다 보면은 아예 처음부터 대품만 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우, 나는 시간, 시간이 막 걸리는 게 너무 싫어. 시간이 걸리다가 가다가 죽는 것도 싫어. 나 큰 것만 키울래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또 오시면은 대품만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얘가 아카이선이고요. 정말 수형 반듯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크기도 지금 요 아이가 이 플라스틱 풀분 자체가 지금 십 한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넘쳐서 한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 아카이선 대품은 오십만 원입니다. 대품까지 키우는 시간은 정말 오래 걸린다는 거 여러분들이 키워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래도 예전에 그죠? 뭐 삼백씩 하던 아이니까 요런 아이 오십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아카이선 대품 필요하셨던 분들은 수담의 다육으로 오시고요. 언제든지 농장문은 열려 있습니다. 오시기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은 수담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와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고요. 어, 다육이의 스토리 들어보면 너무 재밌습니다. 금다육이의 스토리.
자, 이렇게 멋진 아카익선 대품아이는 오늘 오십만 원에 진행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후에 또 여러분들에게 입문자용이나 쉽게 좀 접할 수 있는 다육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수담이는 이만 물러갈게요.